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7월의 마지막 주말 금요일 저녁입니다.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정말 더운 날씨입니다. 최소한 30도도 더운데 <laughs> 36도, 38도까지 갈 정도도 있었죠? 자, 요새 열대야도 심한데 이런 더운 날 어떤 노래를 할까 고민하죠. 항상. 여름 노래로 시원한 노래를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시원한 노래가 또 처지기도 그렇고 좀 빠른 템포로 신나는 노래를 해보려고 하니까 이번 학기 교재에도 있는 곡이고요. 옛날에 우리가 들었던 드리프터스라는 그 그룹이 있죠. 남성 4인조 그룹, 흑인 그룹이죠. Save the Last Dance for Me 라는 노래 있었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했는데 1960년도 곡. 아주 팝송 시작하기 전부터 저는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고 아주 많이 불렀었는데 바로 오늘 가르칠 노래도 많이 들었었던 곡입니다. 이 노래는 1964년도 발표한 곡이고요. Under the Boardwalk, Under the Boardwalk, 산책길 아래, boardwalk 아래, 산책길 아래라는 노래인데 이 노래는 혼자 부르려면 좀 바쁘긴 해요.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이렇게 누군가가 좀 해주면 훨씬 더 좋겠는데 그냥 혼자 다 제가 <laughs> 북치고 장구치고 제가 해볼까요? 여름날에 시원한 노래이기 때문에 좀 빠른 템포이긴 해도 여러분도 좀 시원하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셔츠로라도 수업 시간에 하는 댄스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시고 계십니까? <laughs> 이제 이 노래도 아마 이제 8월 첫 주, 7월 마지막 주 휴가를 끝내고 나면 가르치게 될 때 뭔가 댄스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작해 볼까요? Under the Boardwalk, 드리프터스의 1964년도 노래 바로 배워보시는 시간을 갖고 제가 영상 노래로 올려드리겠습니다. Oh, when the sun beats down and bursts the tide up on the roof. 그 처음에 아래인데요. 바로 좀 앞으로 갈까요? 가사도 그 when when으로 되어 있죠. 그 처음에 when은 감탄사 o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르셔도 Oh, when the sun beats down, Oh, when the sun beats down. 네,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때. <laughs> 요새 날씨잖아요, 여러분. 정말 햇빛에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 몸이 다 타는 것 같아요. Oh, when the 할 때 그 박자를 보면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빰 둘. Oh, when the sun beats down 할 때 이게 좀 약간 스타카토처럼 Oh, when the sun beats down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 노래는 좀 즐겁게 이 더위에 좀 상큼하게 한번 해보실까요? 이 노래는 실상은 해변 마을에서 여성과 남성이 사랑하는 미래를 묘사하고 있어요. Oh, when the sun beats down and burns the tide up on, tide up on, tide up on 할 때 up on에서 on을 좀 빨리 하시고 길게 tide up on the roof 이거거든요. 여기가 조금 발음이 엉기더라도 조금 빨리 붙여서 on에다 액센트. 다시 한번 박자 칠까요? 하나, 둘. Oh, when the sun beats down and burns the tide up on the roof. 악보로는 roof이지만 roof 이겁니다. 햇볕이 쨍쨍 내려쬐을 때 뭔가 그 지붕에 그 타르, 요새 제가 운전하고 다니면 아스팔트 그야말로 그 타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 시기에 하는 것 같아요. <laughs> 태워버릴 것 같이 너무너무 더운 날씨에, 그러니까 빨리 마르더라고요. 언제 밤새 해가지고 바로 한 것 같은, 아침에 이렇게 수업 갈 때 보면. 자, 한번 다시 할까요? 제가 지금 원래 템포보다 조금 느리게 한 겁니다. 하나, 둘. Oh, when the sun beats down and burns the tide up on the roof. 이거죠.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하나, 둘. Oh, when the sun beats down and burns the tide up on the roof, and your shoes get so hot, you wish your tied up feet were fireproof. 이 노래를 처음 접하시는 회원님들도 계신데요. 이런 노래를 좀 배워주시면 본인이 하면서 어깨가 덩실덩실이 아니라 으쓱으쓱해지는 춤이 됩니다. 자, 여기는 세 박자입니다. 하나, 둘, 셋. And your shoes get so hot. And your shoes get so hot. 하고 딱 끊으세요. And your shoes get so hot. You wish your, you wish your tied up feet, tied up feet, tied up feet were fireproof. 라임을 맞춘 것 같지 않으세요? 책을 저기 악보를 보시면 roof, proof 있죠. <laughs> 제가 요새는 우리 구독자님한테도 좀 요청을 하고 싶은데요. 교재가 없으신 거로 그냥 이 악보로만 부르시지 말고 노트 하나를 사서 이렇게 배우는 곡마다 필사를 하시는 것이 치매 예방에도 좋고 또 노래할 때도 훨씬 필사를 하시면 바로 노래가 바로 윤곽이 확 들어옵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roof, proof 이걸 쓰다 보면 뒤에 이렇게 라임을 맞췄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자, 다시 하시면 조금 어려워서 한 세 번 정도 할까요? 하나, 둘, 셋. And your shoes get so hot, you wish your tired feet were fireproof. Feet에서 숨을 쉬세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And your shoes get so hot, you wish your tired feet were fireproof. 네, 당신의 신발이 좀 뜨거워지면 so hot 뜨거워지죠. 신발 잠깐 놔두고 나갔다 오면 또 뜨거워지죠. 해변가에서. 그러면 당신의 그 아주 지친 발, you wish your tired feet, 당신의 지친 발이 뭔가 불이 붙는 거 아닌가 걱정을 할지도 모르죠. <laughs> 그 정도로 뜨거울 수도 있겠죠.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나이 들면 족저근막염도 오고, 그쵸? <laughs> 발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발뒤꿈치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게 좋다고 하는데 사람마다 좀 틀리긴 하지만, 자, 여기 이 모든 리듬이 앞에가 그 가사가 좀 빠른 템포로 많이 엉겨 있으므로 천천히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And your shoes get so hot 치고 you wish your tired feet, 여기도 끊었죠. Tired feet were fireproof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Under the Boardwalk 나올 때는요, 약간은 좀 두성발성처럼 쭉 올려서 합니다. 여기까지 다시 한번. 셋, 넷, 하나, 둘, 셋. And your shoes get so hot, you wish your tired feet were fireproof. 하나, under the boardwalk, down by the sea, yeah. On a break it in my baby's where I'll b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Under the Boardwalk이 나왔죠. 오늘 노래 제목. 뭔가 산책길 아래에서 on 할 때 이 노래는 on을 on이 아니라 on 합니다. 하나, under the board 하고 여기는 좀 더 많이 흘러내립니다. Boardwalk, 아니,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boardwalk. 그 다음에 아주 이 노래의 백미입니다. 쿵쿵 down by the sea, down By the sea. 악보는 없습니다. 더 해야 됩니다. Down by the sea 하죠. 두 번, 세 번 불렀습니다. Sea, 예, 이겁니다. <laughs> 제가 정말 천천히 하니까 노래 같지 않죠? Under the boardwalk 하나, down by the sea, 예, sea. 악보를 여기까지 했어요. Sea 여기까지만 돼 있는 거를 두 번 더 내립니다. Sea, 예. 그 다음 On a blanket with my babies. 이건 아닙니다. 악보로는 이건데 악보가 좀 틀렸습니다. On a blanket with my babies 이겁니다. <laughs> 올립니다. 들어보시고 제 노래를 배우시면 아, 이건 진짜 그렇구나. On a blanket with my babies. 아이고, 언제 한번 baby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수업할 때 가끔 회원님들 다 범생이셔가지고 babies 하면 <laughs> 어떡해요. Babies. 그 다음요. Where I'll be 할 때도 Where I'll be. 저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스럽게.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합니다. 흑인 그룹입니다. Drifters. Where I'll be. 탁 터프하게 쫙 내려. Where I'll be가 아니라 Where I'll be 이러고 1절이 끝납니다. 자, 해변 산책길 아래에서 나는 담요를 깔고 그녀와 함께 있을 거예요. 즉, 아까 남성과 여성의 미래를 한다고 그랬죠? 묘사하고 있는데 그건 어디냐? 어디서 하느냐? 햇볕이 장렬하는 낮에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boardwalk에서 사랑을 나누게 된다는 거죠. <laughs> 여기까지가 지금 1절입니다. Under the boardwalk 합니다. 한번 머리를 탁 들고 쫙 해보세요. 셋! Under the boardwalk, 콩, down by the sea, yeah. On a blanket with my baby, where I'll be. 후렴 하나, 둘, 여기까지 하기 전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1절을 연결을 한번 해보고 후렴은 그래도 쉽게 하니까. 처음에 제가 when when이 oh when이라고 했었죠. 자, 해볼까요? 하나, 둘. Oh, when the sun is down and burns the tide up on the roof. 하나, 둘, 셋. And your sheets get so hot, you wish you tie your feet on fire. 쭉 올리고 콩. Under the boardwalk, 콩. Down by the sea, yeah. On a blanket in my baby's where Be. Yeah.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sentence. 자, 그래서 저기는 누군가가 옆에서 이것만 해줘도 좋습니다. Under the boardwalk 이것만 해줘도 노래가 아주 이중창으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노래입니다. 리듬이 좋잖아요. 더운 날은 너무 느린 것도 느릴 것 같아서 제가 빠른 템포지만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Under the Boardwalk은 그냥 우리 하는 목소리를 하지 마시고 크루너 목소리 Under the boardwalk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힘차고 그 다음 노래가 아주 더 명쾌하게 들립니다. Under the boardwalk 했죠? 그 다음은 쫙 올려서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하고 위로 악보로 가실까요? Boardwalk 하고 맨 I will로 돼 있죠. 가사가 틀렸습니다. We will입니다. We will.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어디서? 그 boardwalk 아래에서, 산책길 아래에서. 그래서 거기는 I will be가 아닌 우리 will be having some fun 입니다. 그 다음 under the boardwalk, 그 다음 people은 좀 이따 하고. 자, 그 두 sentenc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두 번 정도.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under the boardwalk을 누군가 해주면 좋고 안 되면 제가 지금 혼자 지금 <laughs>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데요. 숨차긴 합니다. 그래도 뭐 까짓거 뭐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할 때 이 out of sun 태양 아래에서, 근데 out of the sun 이렇게 하시면 <laughs> 정말 아닙니다. <laughs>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하고 우리는 어떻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 We'll be having some fun. 약간 터프하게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이거랑 under the boardwalk 아니죠? <laughs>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렴입니다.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We wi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People walking about under the boardwalk. We'll be falling in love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이겁니다. 그래서 under the boardwalk이 네 번 나오는 겁니다. 후렴에서. 자, 거기 다시 앞으로 조금 돌아갈게요. 네.
자, 위로 아까 조금 전에 했던 I will be가 아닌 will be having some fun까지 했죠. 그 다음 under the boardwalk 했죠. 그 다음에는 people walking above, people walking above, above. 이것도 above 이게 아니라 above 약간 이렇게 날리는 게 뱉어서 됩니다. People walking above, 저 위에는 사람들이 걷고 있고 우리 지금 이 산책길 아래 위에서는 under the boardwalk. 그리고 또 우리는 뭐 해? 사랑에 빠져 있어요. We'll be falling in love, we'll be falling in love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 Boardwalk 두 번 하는데 여기서는 그 아까 반주인가 누군가가 이게 under the boardwalk을 해줬던 사람이랑 같이 boardwalk, boardwalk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부터 후렴 그 뒷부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부분 두 sentence 전에 거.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People walking about under the boardwalk. We'll be falling in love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네, 되셨습니까? 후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둘, 셋, 넷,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People walking about under the boardwalk. We'll be falling in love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a carousel. 네, 여러분은 자연농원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laughs> 우리 애들 어렸을 때 자연농원을 갔었는데 <laughs> 포니 투차를 타고 <laughs> 기억나십니까? <laughs> 아주 그 옛날입니다. From the park you hear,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 of a 이 carousel 할 때는요, 음이 같이 나와 있지만 좀 더 올리세요. Of a carousel 합니다. 액센트를 park 하세요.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 여기서 park sound 해보세요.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sounds의 S 발음이 있어야 합니다. Sounds of the carousel, sounds of a carousel 할 때 sounds of a 여기 액센트 carousel 그 다음에는요, 또 이제 애들이 나오는데, 맞아요. 우리 공원에 가면 애들이 뭘 타죠? Carousel. 회전목마를 탄 사람들의 아주 즐거운 소리, happy sound를 우리가 들리죠? <laughs> 엄마, 자 이런 소리 들리겠죠? 여기서부터는 2절입니다. 지금 1절 후렴 끝나고 2절은 이제 거기서의 그 안에서의 광경입니다. 어디? 해변가 안에서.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a car 올라갔죠. Sounds of a carousel 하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하나 둘 쉼표 2과 2분의 1을 쉬죠. 거기서 n을 지우세요. And you can almost 할 때 n을 지우고 음입니다. 저기 허밍. You can almost taste the hot dog 이렇게 됩니다. 이 반주가 지금 위로 아래 조금씩만 나눠져 있죠, 가사가. 자, 여기 다시 한번 하고요. From the park you hear 2절. Boardwalk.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a carousel. 하나, 둘. You can almost taste the hot dog and French fry they sell. French fry they sell. 좋아하시죠, 여러분? 감자튀김 좋아하세요? <laughs> French fry도 좋아하시고? <laughs> 거기에 n이 있는 거를 안 하시고 음으로 합니다. 허밍. You can almost taste the hot dog. Hot dog 액센트입니다. 보시면 syncopation이죠. 8분 4분이니까 hot dog and hot dog and hot dogs and hot dogs and 하고 French fry에서 좀 쉬세요. French fry they sell, French fry they sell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2절에 들어가서 두 sentence 합니다. 한번 다시 할까요? 하나, 둘, 세 박자 쉬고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워크에 보면 4분음표와 2분 쉼표 있죠? 그래서 세 박. 하나, 둘, 셋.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a carousel. 하나, 둘, you can almost taste the hot dogs and French fries they sell. 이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a carousel. You can almost taste the hot dogs and French fries they sell. 여기까지 지금 2절입니다.
둘. From the park you hear the happy sounds of a carousel. You can almost taste the hot dogs and French fries they sell. Under the boardwalk, down by the sea, yeah. On a blanket in my baby's where I'll be. 똑같습니다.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People walking about under the boardwalk. We be making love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Oh yeah. 여러분 다 배우셨습니다. 이제는 후렴합니다. 쫙 올려보세요. 여기 잠깐만. 여기서는요. 미리부터 지금 Under the boardwalk 밑 바로 한마디 전부터 뭐를 하느냐. 아 이렇게부터 <laughs> 미리 지금 뜸을 들이고 쫙부터 깔고 나갑니다. 어를 하면서 하고 나서 그 Under the boardwalk 앞에 4분 10회 있죠. 그거 딱 쉬고 Under the 갑니다. 즉 Under the boardwalk 앞에 한마디 전에 뭐를 한다? 허밍으로 미리부터 노래를 끌어갑니다. 아 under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걸 한 다음에 콩 under the 이렇게 나옵니다. 자, 미리 준비. 악보를 보세요. 준비. 아, under the boardwalk, down by the sea, yeah. On a blanket with my baby, where I be. 같이 하세요. 하나, 둘. Under the boardwalk, out of the sun, under the boardwalk, we'll be having some fun under the boardwalk. People walking about under the boardwalk. We be falling in love under the boardwalk, boardwalk. 잘 배우셨죠, 여러분? 와우. <laughs> 이 더운 여름 다 잊어버리시지 않나요? 에어컨 그걸 배우는 동안 잡념이 싹 없어지지 않으셨나요? 그러면 오늘 저녁에 이거 바로 들으신 지금 직후 필사를 하시면서 이 노래를 한번 북적거리는 그 해변 풍경으로 여름 초반에 그 뭔가 저기 젊은 남녀들이 모임에 아 정말 잠시나마 일상을 버리고 비밀스럽게 느껴지는 그 누군가와 함께 사랑을 즐기려고 하는 그 해변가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가사를 써보세요. 어떻게? 아, Under the boardwalk. 오케이. Down by the sea. Yeah. 이 부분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Sea. Yeah. On a break it in my baby's where I'll be. 이렇게 함으로 더위를 싹 잊어버렸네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노래 연습도 꼭 하세요. 꼭 3번씩 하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